지난번에 우리는 성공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성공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죠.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면 성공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목표를 구체적으로 풀어볼까요? 갖고 싶은 것을 갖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고요. 또 되고 싶은 것이 되면 그게 성공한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는 갖고 싶은 벤츠 자동차를 가져봤잖아요. 어떻게 해요? 상상으로 가져봤습니다. 상상, 매우 중요합니다. 상상하는 것, 꿈을 꾸는 것, 그것이 이 시간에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거죠. 어, 그럼 이 시간에는 이제 미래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나를 미리 땡겨서 만나보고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 저기 앞에 계신 중년 신사분, 아니 그 옆에 턱수염 멋있게 기르신 중년 신사분께서는 오 년 후에 내가 하고 싶은 것, 그게 뭔가요? 아, 내 소유의 전원 카페를 갖고 싶다. 그리고 그 안에서 기타 치며 노래하며 노후를 보내고 싶다. 이러한 말씀이시군요. 참 멋진 꿈이십니다. 전원 카페. 어떤 돈벌이의 수단보다는 노후를 즐기는 이러한 건강을 생각해서 어, 그러한 활동 참 멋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함께 그걸 해보자고요. 어, 카페를 갖고 그 안에서 노래하는 미래의 나를 만나보자고요. 상상력을 총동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감을 동원해 주십시오. 시각, 청각, 촉각, 미각, 후각까지 말입니다. 카페 안에 들어왔습니다. 인테리어를 한번 둘러보세요. 천정은 뭐로 되어 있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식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서까래로 마감을 했고요. 한쪽 벽은 한국 전통 문양의 창살 문양의 그러한 창문을 달고 그 안에 등을 밝혀 빛이 한지로 마감한 그 한지를 통해서 밖으로 새어나오게 했습니다. 반대편 벽은 통유리로 마감을 해서 바깥 마당을 볼 수 있게 했고요. 바깥 마당에는 등이 굽은 고급스러운 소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그 옆엔 물레방아가 돌고 있고요. 옆 주차장엔 우리 고객들이 타고 온 고급 승용차가 여러 대 있습니다.
다시 카페 안으로 들어와 볼까요? 작은 무대, 거기서 나는 차를 즐기는 우리 고객들을 위해서 노래를 합니다. 찢어진 청바지에 헐렁한 해지 남방을 입고 팔각모를 쓰고요. 기타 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고객들은 힘찬 박수를 보내주네요. 어떤가요, 여러분? 상상이 되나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인테리어를 하십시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칼라를 입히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러한 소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성공을 앞당기기 위해서 상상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나, 그것을 상상함으로 그것이 앞당겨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성공한 어떤 분들은 정말 내가 되고자 하는 미래의 나를 종이에 써서 책상 앞에 붙여놓기도 하고요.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것 또는 하고 싶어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 촬영을 하거나 잡지에서 오려서 스크랩을 해서 보관하기도 하고요. 어, 또 어떤 책에는 이론편과 실천편이 있는데 그 실천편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훗날 내가 되어져 있는 그런 나의 어떤 사회적 지위, 신분, 직책 이런 것을 명함으로 만들어서 소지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것이 성공을 앞당기는 그러한 도구가 됐던 것이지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미래 나를 만나십시오. 성공한 미래의 나, 갖고 싶은 것을 갖고 있는 미래의 나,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는 미래의 나, 되고 싶은 것이 되어져 있는 미래의 나를 지금 만나세요. 아주 리얼하게 실감 있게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성공학자가 말합니다. 간절히 원하고 바라면 그것은 현실로 이루어진다고 말하지요. 사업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나가는 카톡 아이디로, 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연락처를 남기셔도 좋고요. 그러면 제가 연락드려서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